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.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. 이게 초기 세팅인데요. 피규어. 저는 피규어를 안 좋아하는데 초기 세팅은 혹시 거저먹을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해서 돈이 안 들어갔네요. 이 두 발 꽂기가 잘 들어가면 천 원에도 나올 수 있거든요. 시야! 두 발 꽂기 천 원. 이거는 초기 세팅에만 가능한 거라서 따라하지 마세요. 너무 잘 꽂았나 본데요? 안 나오는데요. 아, 한 타스 버리고 드래곤볼. 아, 두 번째. 이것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, 조금 아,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을 때는 버리고. 어! 역시. 자, 다시. 꺾여진 발이 두 발 꽂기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. 어, 너무 좁은 것 같고. 아, 어, 잘 꼈고. 두 개. 아, 아, 시간 없으니까 먼저. 아, 요거는 오른쪽으로 좀만 더 가면 좋겠는데 눌러볼게요. 역시 안 돼요. 아, 아깝네요. 아이고, 자꾸 들어가면 안 되는데. 꺾여 있는 발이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설마 또 나오나요?
어! 이런! 이제 안 나오겠죠? 아, 오천 원에 피규어 세 개. 아, 요런 잡화 같은 거는 솔직히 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, 요거 한번 해볼까요? 재미로. 자, 어디 있을지 모르는데 사장님의 심리로 뚜껑 열린 거. 아, 너무 많이 갔네. 라인이 맞는 게, 라인 맞는 게 나오나요? 뭐 보라색을 밀면 저 뒤에 게 나오겠죠? 어이씨, 카메라 보랴 방향 보랴 하다 보니까 또 못 맞췄어요. 한 방에. 어, 빈가. 보라색. 다시 한번 집중. 보라색. 아, 뒤에 것만 나오겠는데요? 아, 빈가. 이 푸시는 시간이 오래되니까, 오래 걸리니까 편집을 좀 하면 좋은데, 저 맨 위에 뒤에 하나가 숨어 있네요. 어, 또 빈가. 원래 뽑기를 하면 한번 잘 뽑으면 나중에 또 하고 싶잖아요. 저번에 여기 필름통 세 개로 열쇠 세 개 뽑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냥 영상도 짧고 해서 이게 생각보다 느리네요. 자, 오! 어디 있을까요? 뚜껑이 살짝 열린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다시 집중. 저 위에 거. 어, 빈통. 빈통. 첫 번째 거 해볼게요. 왠지 첫 번째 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왼쪽으로 가면 안 되니까 살짝 왼쪽을 밀어서 오른쪽으로. 어? 다시 한번 빨간 통. 어, 너무 조금 같네. 밑에 거. 다 빈통 같아요. 위에 거 두 개만 딱 하고 마무리. 아, 리터치 같은 게 됐으면 좋겠네. 다시 집중. 두 판 남았고요. 기둥 따고, 어? 그리고 라스트 되겠죠? 아, 한 번만 더.
또 열쇠 하나. 열쇠 일 번. 일 번 열쇠. 아, 뽑기하고 있는 도중에 손님이 들어와갖고 쑥스러워서 말을 못했네요. 오늘도 차로 한가득, 아, 세 군데 남았는데 마지막 세 군데 배달하고 집에 들어갈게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